안녕하세요, 모둠채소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오일 이번 영상에서는 Investor place에서 나온 기사, 테슬라 킬러 리비안이 이천이십삼 년에 상승할, 폭등할 위치에 있다는 기사를 번역을 해볼 건데요. 부제는 저는 장기 투자처로서 좋은 이유를 가지고 리비안 주식을 사랑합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 기사는 리비안 강세론이겠죠. 왜 리비안에 투자를 해야 하는지, 왜 장기 투자를 바라보는지에 대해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키포인트 첫 번째, 제 간단한 수학에 따르면 리비안에 대한 단순한 이십 배 가격 대비 수익 배수는 이천이십 년대 후반의 잠재적 평가 목표인 이천 달러를 의미합니다. 이천억 달러. 키포인트 두 번째, 리비안은 차량 생산을 빠르게 늘리고 있습니다. 그 차량들은 도처에 나타나고 있고 미래 자동차 구매자 세계의 모든 사람들은 알원티와 알원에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리비안은 분기별 납품 예상치를 뛰어넘어 이천이십삼 년 납품 목표를 유지했습니다. 다른 어떤 전기차 스타트업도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대부분의 경우는 추정치 달성을 실패하고 목표를 삭감하고 있습니다. 자, 이 두 번째, 어, 이 거리에서 리비안 차량은 저도 보았습니다. 미국 거리에서. 자, 바로 이 차량인데요. 이게 알원티입니다. 자, 본문입니다. 믿기 어려울 수도 있지만 테슬라는 이천십구 년 오월에 월가에서는 별로 안 좋게 봤는데 모건 스탠리와 시티는 모델 쓰리의 생산량 증가가 일정치 못해서 최후 가격 타겟을 제시했었고, 이것이 세계의 테슬라 주식 매수 시기였습니다. 왜냐하면 그 이후에 테슬라는 천백 퍼센트 급등해서 일만 달러 투자했으면 십만 달러 이상의 보상을 받을 수 있었죠. 같은 기간 동안 에스앤피 오백은 오십삼 점 칠 달러 상승, 칠 퍼센트 상승하는데 그쳤습니다. 이 기자에게 사람들이 많이 물어보는데 어떻게 이렇게 일찍 테슬라가 승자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었는지 물었는데 그저 땅에 귀를 기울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땅에서 얼마나 많은 차량들이, 어, 보이는지, 그러니까 테슬라가 보이는지. 저도 미국에 몇 번 이제 갔었는데 테슬라는 아주 많이 보여요. 그런데 이제 일반적인 그 전기차 업체들, 뭐 루시드, 리비안 등등이 있잖아요. 거기서 다른 거는 못 보고 리비안만 봤습니다. 자, 본문. 저는 제 주변의 세상이 빠르게 변하고 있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천십구 년 저는 테슬라 모델 쓰리의 차량이 너무 많다는 것을 알아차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한 대 사려고 했었고 쇼핑몰, 식료품점, 체육관 앞에 많이 있었고요. 결국 소문이 손익 계산서에도 들어가서 수익과 납품 증가 힘을 실어주고 주가가 엄청나게 상승했습니다. 이게 정확히 일어난 일이죠. 이제 이 역사는 또 반복될 것인데 테슬라가 아니라 리비안에 반복될 것 같습니다. 자, 리비안에 대해서 개요를 살펴보자면 리비안은 고급 전기 에스유브이와 픽업 트럭을 설계, 제조 및 판매하는 전기차 스타트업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첫 번째 모델인 알원티를 막 공급했고, 예, 이게 방금 사진에서 봤죠? 알원티는 오 인승 전기 픽업 트럭인데 침대도 있고 한번 충전하면 삼백 마일을 달릴 수 있습니다. 만 천 파운드까지 견인할 수 있고 영에서 육십 미터 per hour까지 삼 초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좋은 기능이냐면 이게 도로에 차 두 대가 있으면 이제 빨리 가기를 하는 거죠. 근데 나는 이 차보다 빨리 가가지고 여기로 가고 싶어. 그러면 팍 해가지고 이쪽으로. 제가 오늘 아침에도 운전할 때 이렇게 했습니다. 자, 매우 고품질의 전기 픽업 트럭이고 현재 칠만 삼천 달러부터 시작하고 이천이십일 년에 거의 천 대의 트럭을 인도했으며 올해 이만 대 이상의 트럭을 인도할 예정입니다. 두 번째 모델은 알원에스라고 불리는 전기 에스유브이인데 최대 일곱 명 탑승할 수 있고 삼백 마일 주행이 가능하며 삼 초 만에서 영에서 육십 미터 per hour 속도로 가속할 수 있고 사륜 구동, 식물성 가죽 인테리어, 사륜 panoramic roof 및 맞춤형 강화 사운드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알원에스 서비스는 올해 막 시작되었으며 직원들에게 모델을 먼저 배송하고 나중에 이제 일반 모델들에게 제공할 건데요. 시작 가격은 칠만 팔천입니다. 이거 완전히 보니까 직원들한테 모델 먼저 해서 직원들한테 사용해봐라. 그래서 뭐 오류 있으면 전부 보고 받고 그 다음에 대중에게 하는 거 아닐까 그냥 생각이 드는데요. 본문 또 들어가 보면 리비안은 이천이십일 년에 아이피오 해서 막 올랐다가 그 다음에 대폭 하락했는데 이 기회가 진짜 공짜나 다름없는 기회다 라고 이 기자는 말합니다. 자, 그러니까 아이피오 후에 바로 엄청 폭등했다가 지금 폭락해 있는 상태죠. 자, 그러면 장기적 상승 이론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실제로 이브이, 전기차는 현재 자동차 판매의 십 퍼센트에서 이십삼 년, 이천이십, 아, 이천삼십 년까지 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성장할 예정입니다. 전체 산업이 다섯 배 성장함에 따라서 이 혼란한 시장의 선두에 있는 회사들은 많은 자동차를 팔 것인데 그들은 많은 이익을 창출하고 많은 주주 가치를 창출할 것입니다. 향후 오 년에서 십 년 동안 주식시장의 가장 큰 승자들 중 일부는 고품질의 럭셔리 전기차 주식이 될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리비안 주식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주식 중 하나입니다. 이 이론에는 다섯 가지 포인트가 있는데요. 첫 번째, 급성장하는 전기차 산업의 강력한 수요 틈새 시장의 선두주자로 리비안이 있는 거죠. 우리는 자동차 시장의 틈새 시장이 매우 크고 내구성이 뛰어나며 강력한 수요 요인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고, 아마도 자동차 시장의 대부분이 전기화 될 것이기 때문에 똑같이 큰 전기 트럭 시장이 나타날 것입니다. 현재 이 시장에서 확실한 리더가 없기 때문에 리비안이 업계 최고 사양을 갖춘 트럭을 만들면서 여기를 지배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두 번째, 강력한 기술과 환상적인 첫 제품을 갖춘 훌륭한 브랜드 자산. 리비안은 탁월한 럭셔리 브랜드를 구축하고 선도적인 전기차 배터리 및 토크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이것은 훌륭한 전기 트럭을 만드는데 매우 중요한 두 가지입니다. 실제로 알원티는 아마도 오늘날 시장에서 가장 성능이 좋은 전기 픽업 트럭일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가장 가까운 미래에도 그렇게 유지되어야 합니다. 세 번째, 강력한 초기 수요 신호. 리비안은 미국과 캐나다의 알원에스와 알원티에 대해서 구만 대 이상의 순 예약 판매를 기록하고 있으며 이는 소비자들이 이 차들을 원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네 번째, 대규모 지원 및 파트너십. 리비안은 아마존과 매우 독특하고 유망한 파트너십을 맺고 있습니다. 이 거대 소매업체 아마존은 리비안으로부터 적어도 십만 대의 전기 배달 차량을 구매할 것입니다. 이러한 파트너십의 범위는 아마존이 기본적으로 전기차 경주에서 레이스에서 리비안을 말로 선택했다는 것을 광범위하게 암시합니다. 그리고 규모에 맞게 어, 전체 배달 차량을 리비안 자동차로 바꿀 것입니다. 그것은 장기적인 큰 기회를 의미합니다. 자, 그러면 아마존. 다섯 번째, 엄청난 크기의 대차 대조표. 리비안의 가장 좋은 점은 대차 대조표에 약 백십억 달러의 현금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회사가 동종 전기차들에 비해서 엄청난 이점을 부여합니다. 리비안은 향후 이, 삼 년간 시장의 선도적인 기술을 개발하고 공급 계약을 확보하고 생산 능력을 구축하는데 기본적인 모든 캐시 잔고를 사용할 계획입니다. 리비안의 백십억 달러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전기 자동차 제국을 만들 수 있게 해줄 것입니다. 이러한 다섯 가지 이유로 저는 리비안이 이천삼십 년까지 가장 큰 전기 자동차 생산 업체 중 하나가 될 것으로 생각하며 가장 가치 있는 자동차 회사 중에서 하나가 될 것이라고 봅니다. 이십 배의 단순한 수익 가격, 수익 대비 가격 배수는 리비안의 이천이십 년대 후반 평가 목표 이천억 달러를 의미합니다. 그것은 현재 시가총액의 거의 오십육 배에 달하며 이는 리비안 주식을 잠재적인 multibagger, 그러니까 백 배 오를 수 있는 주식으로 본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강력한 단기 드라이버, 좋습니다. 장기적인 강세 이론을 살펴보았으니 제가 왜 지금 리비안 주식에 대해서 흥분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리비안이 이천십구 년 테슬라가 했던 일을 겪고 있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여러분은 그것을 순간 또는 깨어남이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원하는 대로 부르십시오. 하지만 이천십구 년의 테슬라와 마찬가지로 리비안은 차량 생산을 빠르게 늘리고 있습니다. 그 차량들은 도처에 나타나고 있고 미래의 자동차 구매자 세계의 모든 사람들은 알원티와 알원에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 샌디에고에서 리비안은 불과 몇 달 전만 해도 매기, 매우 희귀한 광경이었는데, 보니까 보기 힘들었는데 지난 한도일 주말, 할로윈 주말에만 뭐 많이 봤다고 합니다. 그리고 리비안은 분기별 배송 예상치를 뛰어넘어 이천이십삼 년 배송 목표를 유지했습니다. 또 다른 어떤 전기차 스타트업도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다른 모든 전기차 경쟁 업체들은 추정치 달성을 실패하고 목표를 삭감했습니다. 리비안이 요즘 전기차 레이스에서 상당한 견인력을 얻고 있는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자, 마지막 멘트 하자면 우리는 리비안 주식을 장기적 투자처로 사랑합니다. 하지만 믿거나 말거나 심지어 이 리비안은 오늘날 우리가 가장 좋아하는 차세대 운송 주식도 아닙니다. 대신에 우리가 가장 좋아하는 것은 삼 달러짜리 작은 기술 주식입니다. 저는 이 주식이 오늘날 시장에서 가장 매력적인 십이 개월 투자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제 모델링에 따르면 이 작은 주식은 향후 몇 년 동안 사십 배로 치솟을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이 기사는 마쳤는데요. 네, 키포인트 다섯 개 보면은 급성장하는 전기차 산업의 강력한 수요 틈새 시장의 선두주자, 그게 첫 번째였고, 두 번째 강력한 기술과 환상적인 첫, 첫 번째 제품을 갖춘 훌륭한 브랜드 자산, 세 번째 강력한 초기 수요 신호, 네 번째 대규모 지원 및 파트너십, 다섯 번째 현금이 많다. 자, 이렇게 해서 결론은 뭡니까? 리비안 좋아 보인다는 거죠. 지금 매수해라. 자, 이 논리 매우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리비안이 어, 많이 상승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저도 기회를 보고 괜찮으면 리비안을 매수할까 합니다. 하지만 여기를 보니까 왠지, 어, 루시드 그 상승 논리와 비슷한 게 많이 있더라고요. 테슬라의 상승했던 때, 그러니까 많이 하락했다가 이제 겨우 이제 겨우겨우 역전을 한 그런 시간, 그게 루시드도 비슷했다 하고는 지금 엄청난 하락을 해서 주주들이 고통을 받고 있는 거죠. 일단은 뭐 기사가 어떻게, 어떻게 이야기하든 말든 우리는 이 주식이 상승하는 그 시점을 찾아서 매수에 들어가는 게 좋지 않을까 보는데요. 이제 여기서 이 저항선을 잘 찾아서 저항선을 뚫을 때 매수를 하는 그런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이 구간별로 다 있죠. 이렇게 쳐가지고 이제 여기 뚫으면 아, 진짜 상승이구나, 어 상승이구나, 이렇게 갈 수 있게 이렇게 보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이 기사만 딱 보지 말고요. 아무튼 투자는 본인 알아서 하는 거니까 잘 알아서 생각하시고, 오늘 리비안 상승에 대한 다섯 가지 포인트를 이 기사를 통해서 확인하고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